스윙을 세게 치거나 스윙 스피드를 빠르게 치고 싶으신 골퍼분들은 몸에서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동작을 아셔야 되는데요. 이 브레이크를 걸어준다라는 동작이 뭔지 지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스윙 스피드가 잘 안 나오시거나 임팩트가 약하신 분들은 저희가 스윙 안에서 이렇게 한 번씩 꼬임, 그리고 딱 몸이 멈춰지는 브레이크라는 동작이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스윙이 보기에는 그냥 하나로 회전해서 이제 스윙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팔, 몸, 하체 얘네들이 걸리거나 꼬이는 거 없이 그냥 하나의 원통처럼 다 같이 돌았다가 다 같이 이렇게 휘두르는 이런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렇게 머리, 팔, 몸통 이 움직임들을 다 같이 돌게 되면은 축이 없기 때문에 뭔가를 세게 던지거나 세게 휘두르거나 이렇게 힘을 폭발적으로 만들 수 있는 모션이 없게 되는 거죠. 제가 스윙 모션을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윙을 할 때 그냥 다 같이 돌리면서 엄청 세게 휘둘러 보도록 할게요. 자, 백 갔다가 이런 식으로 다 같이 돌면 축이 없기 때문에 막상 클럽을 저희가 세게 휘둘렀다고 해도 방향성에서도 굉장히 많은 미스가 나는 그런 스윙의 모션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제대로 아셔야 되는 부분은 백스윙 갔다가 제 팔이 더 강하게 순간적으로 더 빨라지려면, 자, 제가 몸을 한번 브레이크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을 이렇게 늘어뜨리고 백 갔다가 몸을 돌면서 이런 식으로 힙을 강하게 돌면서 딱 제가 멈추도록 했습니다. 자, 팔은 늘어뜨리고 돌면서, 자, 제가 힙을 강하게 멈췄더니 제 팔이 어떻게 반응하는가요? 자, 오히려 탁 여기서 하체에서 걸어줬기 때문에 팔이 순식간에 더 팍 튀어나가는 제스처를 주기가 훨씬 더 편합니다. 그리고 저는 팔을 완전히 던질 수가 있게 돼요. 자, 이렇게 저희가 스윙을 하면서 하체의 모션에서 회전을 주기도 하지만 회전을 주면서 어느 구간에서는 딱 잡아주는 포인트가 있어야, 한 번은 멈춰줘야 제가 팔을 강하게 던지거나 뿌릴 수 있는 스윙 이 타이밍을 만들 수가 있게 돼요. 근데 이 모션을 모르는 골퍼분들은 그냥 계속 다 같이 돌기 때문에 축을 걸고 던지거나 세게 때리는 모션을 절대 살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저희가 이제 운전하다 보면 급브레이크, 갑자기 급브레이크로 딱 밟아버리면 어때요? 상체가 갑자기 앞으로 확 하고 쏠리는 현상이 연상이 되실 텐데요. 그거랑 똑같은 저희가 이론을 가지고 스윙에다 접목을 시키는 거예요. 제가 스윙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힙이랑 팔이랑 상체랑 다 같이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세게 치려고 해도 자, 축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중심을 잡기도 굉장히 힘들고 방향성도 굉장히 왼쪽으로 많이 날아가게 돼요. 이렇게 치는 스윙과 자, 제가 순간적으로 발하고 힙을 비틀었다가 멈춰 볼게요. 브레이크를 걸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브레이크를 걸었기 때문에 팔이 어때요? 순간적으로 땅 하고 때려주기도 훨씬 편하고 강하게 칠 수도 있고 스피드도 훨씬 빨라지고, 그리고 이 팔로스루라는 구간에서 하체와 상체가 꼬임이 발생했기 때문에 방향성 또한 훨씬 더 좋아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휘둘렀을 때 내가 스윙이 치고 나서 되게 불안불안하고 피니시 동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자꾸 이제 앞뒤로 흔들거리거나 중심을 잘 못 잡으셨던 분들은 아마 이렇게 몸에서 브레이크라는 동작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힘이 계속 끌려다니면서 불안불안, 그리고 약한 스윙밖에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이처럼 하체를 회전하고 강하게 딱 멈춰주는 이 브레이크라는 동작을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고 한번 공을 여러 개 쳐보시도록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팔을 강하게 쓸 수도 있고 훨씬 더 정확하고 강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